안녕하세요, 나무왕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 수사해당 그리고 서부해당 어떤 것들인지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이제 국명으로 수사해당이 서부해당으로 바뀌었고 서부해당이 개화급의 나무로 바뀌면서 어, 많은 혼란이 있었어요. 실제로 제가 고객분들이랑 얘기를 할 때도 그분은 수사해당을 얘기하고 저는 서부해당을 얘기하는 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만 뭐 국명으로 따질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수사해당 Malus halliana를 저희도 수사해당으로 부르고 국명은 서부해당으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Malus micromalus를 서부해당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다른 곳과 똑같이 부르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어, 표기를 할 때 물론 학명이랑 같이 표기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혼동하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바로 서부해당 Malus micromalus 밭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다복하게 피는 꽃이 많이 없는데 서부해당은 진짜 꽃이 정말 다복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겹으로 펴서 저희가 겹 서부해당이라고도 하는 그런 나무인데, 여기 한번 자세히 보시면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꽃몽우리를 보시면 수사해당이랑도 흡사해요. 그러나 얘는 조금 더 연한 핑크색이라고 보시면 되고, 개화가 만개했을 때는 이렇게 하얀색 겹꽃으로 피게 됩니다. 멀리서 봐도 얘는 아주 눈에 확 띄고 꽃이 정말 화려해요. 옆에 한번 보시면 이게 바로 모과꽃이면서 모과나무거든요. 옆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얘는 화려함을 자랑하고 있어요. 이 서부해당 Malus micromalus 이 품종은요, 수형 자체가 직립성으로 올라가는 수형입니다. 그래서 가지가 많이 벌어지진 않았고 위로 쭉쭉 올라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옆으로 계속 퍼뜨려 주고 싶으시면 위에서 계속 전지를 해서 옆으로 벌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재배용으로 놔뒀을 때에는 계속 위로 수형이 올라가니까 그 점을 참고해서 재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계속 벌들이 날아다니고 있고, 꽃 향기가 진하지는 않지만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를 가지고 있고, 얘는 정말 제가 작년부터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를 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 그 파일이 지워졌어요. 그래서 이 사월달, 사월 중순인 지금 이 시기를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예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계속 기다렸는데요. 다행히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어, 두 가지 나무를 더 보여드릴 건데요. 수사해당 Malus halliana, 그리고 수사해당 짝퉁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내가 짝퉁을 심었는지 진짜를 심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제 옆에 있는 나무는 이런 꽃나무를 수사해당이라고 판매하는 것을 실제로 몇 군데서 봤습니다. 보면 꽃받침이나 이런 것들이 비슷하고, 그러나 꽃이 이렇게 개화됐을 때 완벽한 흰색입니다. 그리고 꽃 몽오리 자체도 이렇게 핑크가 아니고 흰색, 살짝 핑크빛이 감도는 연핑크가 띄어요. 이렇게 영상이나 이런 걸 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어, 수사해당이다 라고 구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핑크빛이 아닌 흰색으로 피는 나무는 수사해당이 아니다 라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더 헷갈릴 수도 있겠느냐 하면은 얘도 이렇게 가시처럼 가지가 옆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사실 꽃사과 종류인데 이런 느낌이 나요. 아는 사람이 보면 딱 알겠지만 직립성이긴 합니다. 직립성인데 옆으로 나오는 이런 가시들이 있기 때문에 사과들처럼 그런 것 때문에 약간의 혼동이 생길 수도 있다. 옛날에는 이것도 다 수사해당으로 판매됐고 유통이 많이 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혼동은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나무는 바로 오리지널 수사해당 Malus halliana 품종입니다. 이 나무는 십 년이 넘었고요. 십 년이 넘은 고목답게 아주 굵기가 굵게 자랐어요. 이렇게 크기까지 아주 오랜 세월이 걸리는 게 바로 이 수사해당입니다. 뭐 수세는 좋을지 몰라도 빨리 굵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굵기 일 점 굵어질 때마다 가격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굵기 일 센티미터마다 진짜 많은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나무기 때문에 이 수사해당은 오래 키우면 키울수록 돈이 될 수 있는 나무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꽃이 피고 꽃잎이 떨어지는 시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핑크빛이 계속 맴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리지널 수사해당이거든요. 이 품종은 이렇게 핑크빛이 진하게 나오고 있고 꽃이 호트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반겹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는 겹이라고 보기엔 표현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 홑겹 또는 반겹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엊그제만 해도 정말 꽃이 예쁘게 만개를 했었는데 비가 딱 오고 나니까 이렇게 꽃이 바로 조금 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서 약간 아쉬운 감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나무가 굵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볼까요? 이렇게 굵은 나무가 어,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있어도 정말 비싼 가격에 판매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게 있으면 얼른 구입을 하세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저 뒤에 나무도 얘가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은데요. 우와, 좋다. 어, 얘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며칠 전에 이 수사해당을 사가시면서 하시는 말이, 밑에 조경하는 조경집이 있는데 이 정도 되는 나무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는 나무 얼마냐고 했더니 삼천만 원을 줘도 안 판다고 했대요. 뭐 안 팔려고 그렇게 말을 하, 하셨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 가격보다 이 나무는 자기의 주관적 가치가 더 많이 책정되는 그런 나무기 때문에 뭐 가치가 있다고 하시면 뭐 구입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기 때문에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나무를 재테크 수종으로 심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수사해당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그 나무를 보고 이 나무를 심을 곳들이 정말 많아질 거란 말이죠. 더군다나 추위에도 강하죠. 뭐 키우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냥 놔둬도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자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이 나무를 조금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뒤에 이렇게 큰 나무가, 좋은 나무가 한 이십여 그루, 이십여 그루 있네요. 이건 뭐 못으로도 사용을 하고 저희가 관상용으로도 매년 와서 어, 보고 있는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한번 문의를 주시면 견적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걸 팔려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게 오리지널 수사해당이다, Malus halliana 품종이다 라는 걸, 어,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떠셨나요? 저와 세 가지 나무를 봤죠. 서부해당, Malus micromalus, 그리고 수사해당 비슷한 나무, 그리고 오리지널 수사해당 Malus halliana, 이 세 가지 나무를 봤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나무를 구입하실 때 혼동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제가 진행해 드리는 컨텐츠는 이제 꽃이 개화가 되는 시점이죠. 꽃에 대해서 그리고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해 드릴 거고, 이제 열매가 나오기 시작하겠죠. 저는 이제 유실수를 많이 판매를 하고 좀 유실수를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유실수에 대해서도 어, 많은 영상을 찍어서 리뷰를 해 드릴게요. 실제로 농가에도 가보고 어, 맛도 보고 그런 것들을 리뷰를 해 드려서 여러분들께서 과일나무를 한 그루 딱 심었을 때 어떤 걸 심어야 되는지 그런 거 위주로 한번 찍어 드려 보겠습니다. 이상 나무왕이었고요. 앞으로 이런 정보가 되는 그런 영상 많이 찍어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런 영상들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나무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